걱정하지 말고.
채령아, 내가 되게 예민한 편인 거 알지?
응, 알아, 잘.
근데 너가 같이 앉아있을 때 다리 진짜 많이 떠는 거. 다리도 진짜 많이 떨고 이렇게 책상 많이 두드리는 거 알고 있었어?
몰랐어, 진짜 미안해.
그래.
나 진짜 몰랐다. 야, 미안하다.
류진이가 또 예민한 그런 감성이 있는 줄 몰랐네. 좀 비슷해.
진짜 예민해가지고 멤버들이 손톱을 이렇게 기르잖아요? 타자를 칠 때 소리가 들려요. 소리가 계속 똑같아 이제 깎아.
아니 아니야. 그게 아니라 누가 나 콘서트 올라가기 전이나 약간 예민할 때 옆에서 다리 떨거나 막 이러면 죽이고 싶은데. 아니 미안해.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그게 아니야. 아니 아니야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사람 이렇게 몰아가지 마. 나 그런 사람 아니야.
근데 그거 알아? 나 진짜 모두한테 하고 싶은 말 있는데
그렇지. 야, 난 이걸 원한 거야.
그렇게 다 같이 noise canceling 하면 매니저님 말 누가 들어?
나 noise canceling 안 해.
Noise canceling 없어? 근데 왜 못 들어? 왜 했던 말을 계속 또 하게 만들어? 왜?
그거는 야 채령아 진짜 내가 미안하다.
언니, 언제까지 픽업 시간 늦을 거야?
대단하신 말씀입니다.
매니저님은 왜 찍으시는 거예요?
앞에서 이 매니저가 왔더니.